안녕하세요. 고품격 프리미엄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광주지사입니다. 지금 이렇게 그랜져 GN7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 에이비클 광주지사에 정말 단골로 입골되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한 달에 보통 열 대가량 그 이상도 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그만큼 많이 방문해 주시는 이유는 시공을 받았을 때의 퀄리티가 월등하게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물론 아무 데서나 시공을 받는다고 이런 퀄리티가 나오는 건 아니겠죠. 저희 광주지사만의 노하우들이 쏙쏙 녹아있기 때문에 이만큼의 퀄리티와 굉장히 뛰어난 퍼포먼스가 나오게 됩니다. 자, 해당 차량은 에이비클 Ver.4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Ver.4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지금 멀티컬러인 레인보우 색이 나오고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은 지금 여기 센터 라인 같은 경우에 아까 설명드렸지만 순정 라인에 그대로 저희 엘이디를 넣었기 때문에 순정스러움 그대로 유지하면서 광량도 훨씬 더 풍부해지고 이렇게 다양한 멀티컬러들이 적용이 됐고요. 또 도어 라인을 보시면 이렇게 불을 꺼서 보면 이 전체 라인이 전부 다 이렇게 빛이 균등하게 퍼지게 시공이 진행이 됐습니다. 이렇게 균등하게 빛이 퍼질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이 빛이 나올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가공이 정교하게 잘 됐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가공할 수 있는 곳은 전국에 흔하지가 않습니다. 지금 도어가 열려서 도어 열린 기능이 깜빡깜빡 거리고 있는데요. 안쪽에 보시면 다른 부위들은 지금 정상적으로 멀티컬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이비클 Ver.4로 시공을 하시면 개별적인 도어 반응, 그리고 또 공조 반응이라든지 드라이브 모드, 후진 감지, 스텔스 모드, 다양한 기능들이 순정 연동이 되어서 드라이빙의 즐거움과 안전을 책임져 주게 됩니다. 그러면 뒷좌석에 타서 한번 다양한 기능들을 한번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제어 방식은 순정 옵션이 있든 없든 순정 내비게이션에서 자체 인터페이스에서 조작이 가능합니다. 실내 무드 조명이 없는 경우에 활성화를 통해서 이 창을 만들어 드리고, 있는 경우에 연동을 통해서 동일하게 제어가 됩니다. 지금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순정 옵션이 없는 차량이지만 이렇게 무드 조명 옵션이 생겨났고요. 여기서 밝기 조절, 완전 off도 가능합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불을 껐을 때도 전혀 티가 나지 않죠. 완전 순정스러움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불이 들어왔을 때는 정말 환하고 선명한 라인들이 생겨나서 차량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주게 됩니다. 또 색상 같은 경우에 순정에서 지원하는 색들 전부에 저희가 멀티컬러들이 입혀놔서 다양한 멀티컬러 조합으로 차량의 분위기를 기분에 맞춰서 바꾸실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순정에서 쓰시던 단색 컬러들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연동을 시켜 놓았습니다.
공조기의 온도를 올리게 되면 붉은색으로 무빙 반응이 지나가는 공조 반응, 온도를 내리게 되면 파란색으로 지나가는 공조 반응. 차에 후진 기어를 넣게 되면 ambient light가 이렇게 전부 일시적으로 다 off가 됩니다. 물론 비노출 방식이라서 크게 시야에 방해받진 않지만 아무래도 내부가 밝으면 사이드 미러가 약간 반사될 수도 있고 바깥이 잘 안 보이는 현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후진 off 기능이 들어있고요. 또 야간에 차량을 주행을 할 때 라이트를 끄고 주행을 하면 깜빡깜빡거리면서 라이트가 꺼졌다고 알려주는 스텔스모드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깜빡이를 켜면 방향 지시등이 이렇게 작동을 하게 되고요. 또 도어를 열게 되면 도어 열린 감지 기능이 작동을 하게 됩니다. 열린 쪽 도어만 이렇게 깜빡깜빡거리면서 알려주는 기능. 또 단색으로 색을 한 가지로 놓으시거나 이렇게 멀티컬러 말고 전체 라인이 동시에 색깔이 바뀌는 걸 원하신다면 텐 믹스 그라데이션 기능을 활성화하시면 됩니다. 그라데이션 기능은 이렇게 전체 라인이 동시에 색이 자연스럽게 계속해서 변경이 되는데요. 해당 기능 같은 경우에는 한번 켜지면 계속해서 그라데이션을 유지하기 때문에 켰던 버튼으로 다시 그라데이션 모드를 이렇게 종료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차량에 적용된 다양한 기능들을 알아봤는데요. 이 외에도 안전에 관련된 기능들이 몇 가지 추가되어 있습니다. 먼저 주의 구간 안내 연동인데요. 과속 구간을 진입해서 속도를 초과하고 과속 구간을 진입해서 속도를 초과해서 주행을 하시면 전체 라인이 붉은색으로 바뀌면서 깜빡거리면서 알려주는 과속 안내 연동, 그리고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시면은 ambient 라인 전체가 노란색으로 바뀌면서 어린이 보호구역 주행 중이라고 알려주게 됩니다. 또 운전자 보조에 주행 안전에 보시면 차로 안전과 후측방 안전이 있는데요. 차로 안전의 경우 핸들을 잡아주는 상황이 발생하면서 경고음이 나올 때 저희 ambient도 같이 시각적으로 경고 반응을 주고요. 후측방도 마찬가지로 센서에 무언가 감지되어 있을 때 이렇게 차선 변경을 위해서 깜빡이를 켜게 되면 이 깜빡이 모션이 아닌 뒤에서 앞으로 경고성으로 옆에 차가 오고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반응을 하게 됩니다. 차를 정차해 놓으시거나 시동을 켠 채 주차해 놓으신 상태로 잠깐 하차를 위해서 내릴 때도 혹시나 후측방 센서에 감지되는 게 있다면 도어 열린 감지 기능이 아니라 이 열 도어 뒤쪽에서부터 일 열 도어 앞쪽까지 경고성으로 뒤쪽에서 무언가 센서에 걸리는 게 있으니 조심하라고 경고성 반응을 하게 됩니다.
저희 에이비클 Ver.4로 시공을 받으시면 이 모든 기능들을 전부 다 차량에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후측방이나 차선 이탈 같은 경우에는 차량 자체에 옵션이 있어야지만 가능합니다. 이렇게 시공을 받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저희에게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연중무휴 예약을 잡아주시면 시공을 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저희가 빠르고 친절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연락은 우측 상단으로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고품격 프리미엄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광주지사에서 그랜져 GN7 차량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